칠십팔 타입 아파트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칠십팔 타입 옛날 표현에 의하면은 서른한 평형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의 특징은 거실이 되게 넓고 그리고 이렇게 숲으로 이렇게 숲 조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 음, 지금 이게 보면은 채광이 너무 좋아서 그런데요. 제가 약간 조리개 값을 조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게 배방산입니다. 배방산. 너무, 너무 기가 막히게 좋지 않나요? 채광이 너무 좋아서 환하네요. 거실 반대쪽에는 이제 주방이고요. 주방은 일하기 편하게 디귿자로 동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이고요. 안방입니다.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베란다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복도에는 또 다른 이렇게 팬트리가 또 있고요. 공간 활용을 되게 잘했습니다. 또 다른 작은 방. 그리고 복도 끝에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조가 있네요. 이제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사 인 가족이 살아도 넉넉하게끔 신발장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반대쪽에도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발장이랑 보관함이 같이 겸용되어 있습니다.